안녕하세요. 오목사와 함께하는 오목조목 성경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노총각 야곱의 결혼입니다. 내 고생하는 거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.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, 우리 이 찬양을 많이 부르지요. 이때에 야곱의 나이는 몇 살이었을까요? 지금 야곱이 결혼을 하러 갑니다. 결혼한 날짜와 그리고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그 나이를 한번 오늘 찾아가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본문을 읽겠습니다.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. 창세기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. 이삭이 야곱을 불러서 당부합니다. 뭐라고 당부하냐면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에 가서 외삼촌 집의 딸과 결혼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지금 브엘세바에서 이 먼 거리, 예, 리브가도 여기에서 얻어왔지요. 믿음의 여인을 지금 구하고 있는 겁니다. 에서는 사십 세에 그 가나안의 그 두 여인과 결혼을 했는데 창세기 보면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라고 말합니다. 근심이라는 것은 그 히브리어로 어, 마라르에서 유래한 그 모르인데 이것이 쓰다, 가혹하다, 슬프다. 그러니까 극심한 슬픔과 비통 속에서 지금 있다는 겁니다. 누구 때문에? 두 며느리 때문에. 그리고 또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. 내, 내 삶이 가치가 없다는 겁니다. 이번 생은 망했다는 겁니다. 왜 이토록 며느리들을 싫어할까요? 바로 이것은 그 당시에 그 며느리들이 가나안 사람 딸들이었는데 여기에 대해 힌트가 야살의 책에 나와 있습니다. 그 여자들이 조상의 가르친 대로 바로 나무와 돌로 된 신들에게 그 섬겼고 그 다음에 바알을 분향했다는 겁니다. 제사하고 분향하는 여자들이었습니다.
바알이 누구였냐면은 가나안 땅에 원래 있던 신인데 폭풍우와 비를 내려줘서 아주 그 농사를 잘 되게 해주는 신입니다. 근데 이 바알 제사의 대표적인 특징이 바로 그, 그 가을 추수 때에 추수가 다 끝나고 다 같이 모여서 잔치를 하는데 이 마지막 날 모든 참가한 사람들이 성전에 그 신전의 그 기생들과 관계를 맺는 것이 마무리입니다. 왜 하냐면 그들의 그 관계하는 모습을 보고 바알이 흥분을 해서 그들이 비를 내려줄 거다라고 그들은 생각했다는 겁니다. 그리고 또 인신제사, 아기들을 바치는 제사도 있었습니다. 이러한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바알을 아주 아주 이 그 가나안 땅에 그 사는 사람들을 그 진멸해라 하는 이유 중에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죠. 자, 오늘 그 야곱의 나이를 추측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제 거꾸로 나이를 계산하는 법입니다. 야곱의 죽음부터 성경에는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 야곱이 애굽 땅에서 십칠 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백사십칠 세라. 창세기 사십칠 장. 네, 야곱이 백사십칠 세를 살고 죽었고요. 그 다음에 요셉을 만났을 때, 바로에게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에 바로 요셉이 백삼십 세였습니다. 또 요셉이 실종된 나이는 음, 요셉이 서른아홉 살에 상봉을 했지요. 그 서른 살에 총리가 됐고 칠 년의 풍년, 그리고 이 년 동안의 흉년. 그래서 요셉의 서른아홉 살 때에 부모와 형제를 만났습니다. 이십이 년이 걸렸지요. 그래서 야곱이 백삼십 살에서 이십이 년을 빼면 백팔 세에 요셉이 실종됐고요. 요셉이 출생했던 그 시기는 야곱이 구십일 세가 됩니다. 그리고 결혼은 팔십사 세에 하는데요. 결혼 후에 이제 칠 년 동안 부인 얻기 위해서 노력했고, 그리고 칠 년 결혼 생활 동안에 열두 명의 자녀를 낳습니다. 여기에는 그 디나라고 하는 딸을 포함해서, 그러니까 마지막 낳은 베냐민은 돌아오는 길에, 이 칠 년에 해당되지 않아서 돌아오는 길에 낳고요. 그래서 마지막 열두 번째 낳았던 아들이 요셉입니다. 그래서 결혼은 야곱이 팔십사 세에 했던 겁니다. 굉장히 그 늦은 나이지요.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라반이 그 이제 그 라반에게 얘기합니다. 나를 돌아가게 해 주십시오 하고 얘기하니까 라반이 그 육 년을 더 일하면 내가 너에게 그 몸값을 주겠다. 이 수고한 그동안에 그 양떼를 너에게 주겠다. 그래서 육 년을 더 일하고 돌아오지요. 그래서 두 딸과 결혼 후 십사 년 뒤에 이제 돌아오게 됩니다. 이제 아람에 그 피난했던 나이가 그래서 이렇게 따져보니까 야곱이 칠십칠 세에 그 오늘날로 말하면 노인이지요. 예, 그 어르신의 <laughs> 나이에 야곱은 결혼도 못하고 유산도 물려받지 못하고 지금 도망가는 신세였던 겁니다. 그래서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 잤던 그 시기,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었던 그 나이는 오랜 기간 인내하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복을 받았던 겁니다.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 때에 그가 칠십칠 세였다라고 또 야살의 책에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야곱의 일생을 돌아보면 칠십칠 세에 하란에서 출발해서 결혼을 이제 하러 갔지요. 그리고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팔십사 세에는 레아와 라헬과 결혼을 했고 구십칠 세에는 이제 그 네 명의 부인과 자식들을 이끌고 돌아오다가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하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습니다. 그리고 백팔 세에 그 사랑하는 요셉을 잃어버리고, 그리고 이십이 년 만에 요셉과 상봉을 하고 백사십칠 세에 사망을 합니다. 에서는 마흔 살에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해서 가족에 큰 근심과 염려를 끼쳤고, 그래서 야곱에게는 그 기다림의 시간을 필요로 했던 겁니다. 야곱은 팔십사 세까지 경건한 그 부인을 얻기 위해서 오랜 시간 기다리고 인내하고 기도하면서 결국 믿음의 여인 레아와 라헬과 결혼해서 믿음의 계보를 이어갔던 겁니다. 우리도 기다림의 그 삶 속에 잘 인내하셔서 하나님의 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